염치. 찻잎 따는 날이면 어김없이 무릎을 꿇습니다. 착하고 어린 잎들을 키워낸 저 큰 산에 엎드려 한번 절하고 다시 그 착한 잎들에게 용서하라, 용서하라 무릎 꿇습니다. 하나 절을 하고 무릎을 꿇으면서도 그 어리디 어린 잎들의 목을 툭툭 끊는다는 게 여간 힘들고 미안한 일이 아닙니다. 하지만 너로 인한 향이 여러 고운 이들의 몸을 감싸고 너로 인한 국물이 여러 서러운 이들의 몸을 덮여 노용이 일어날지니 어김없이 올 봄에도 차밭에서 절하고 무릎 꿇을 것입니다. 용서하라, 어린 찻잎들아, 부디 용서하라. 우리 주고받은 곡조 짙은 상처들아, 어디 향 좋은 차 한 잔 마주하시거든 절 아니래도 무릎 꿇지 않아도 좋으니 머리 숙여 합장 한 번은 어떨까 싶습니다.